아우, 야, 귀엽네. 어떡하지? 일단 너 앞으로 너 인생의 그 목적지? 그딴 거 정하지 마. 아니, 지금 너가 목적지 정해놓고 달리다가 자빠졌잖아. 그럼 그건 방황이야, 방황. 목적지 없이 달리다가 길을 잃으면 뭐라 그러지? 아, 기다려봐. 방랑! 씨! 방랑! 나처럼. 아, 내가 그 가출 선배로서 팁 하나 줄게. 우선 너가 어디든 가야겠다, 어디를 가고 싶다는 그 찌질한 마음부터 갖다 버려. 개나 줘버려. 그딴 거 필요 없어. 그게 너 발목 잡는 거야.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, 느낌대로, 본능대로, 직감, 프리스타일, 어, 그렇게 살라고. 그래야 길을 안 잃어버려. 나도 방황 많이 해봤다. 근데 방황은 몸에 안 좋아. 차라리 너가 하고 싶은 그 방랑, 스트레스 따위 안 느끼는 그, 그런 너의, 너의 그 소중한 인생을 단 일 분 일 초도 낭비하지 말라고. 하고 싶은 거 해. 남 눈치 보지 마. 내 눈치 보지 마. 나? 때리고 싶으면 쳐. 하고 싶은 대로. 그런 너의 미지의 땅에 너를 던지는 순간, 그 순간에 너와 그 길이 보인다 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형은 너 많이 아낀다.